아, 윤석열, 안철수, 준석이, 김소연, 오세훈 시장은 허당, 끝은 영웅되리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최재형 부친상 당했죠. 조문원, 윤석열, 김동연 그리고 이준석, 예, 문전비 예, 참고하시고요. 아, 그 다음에 조민 부산대 특혜만화 언급, 장학금은 특혜. 그래서 예, 재판에서 밝혀졌습니다. 조만간 조민 입학 취소될 걸로 보입니다. 한동훈의 유시민 직격탄, 정경심 피씨 은닉 유죄 확정. 아, 조로남불, 예, 외신에서 얘기했기 때문에 아, 이 정경심 재판 조민 아, 운명 결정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김상조 피의자 신분으로 경찰 조사 받았다. 피할 수 없죠. 그 다음에 어, 준석이 대 준표형 대구 서문시장 맛집 상위 인기 비교한다면 준석이 통일부 없애자, 이인영 당론이라면 유감. 아, 준석이가 이런 거 잘해요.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세 번째.